우리 손녀 유림이가 두 달 동안 기르던 강아지를 분양시켰는데 그것을 보러 갑니다. 어, 어, 저기 있다. 불러봐라.
음,
어, 저기 있다. 강아지 있다. 어, 어, 어. 야, 강아지 있다. 어, 불러봐, 불러봐.
그러면,
어, 뭐, 몰라보는가?
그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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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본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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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 유림이 알아보네. 아이고, 어, 어, 야, 음, 그래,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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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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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가서, 가, 가까이 가서 안아줘. 만져줘도 돼. 이거, 이거 지금 딱 물에 젖었지?
응.
어, 그래, 그래. 야, 좋다고 막 난리다. 어, 옷은 빨면 되니까 괜찮아. 어, 야, 너 기다렸나 보다. 어, 어, 음, 그래, 그래. 어,
개주인은 어디 갔어, 나?
어, 걔, 주인, 주인 어디 갔나 보다. 어, 어, 음, 예, 어. 야, 그래도, 어? 이제 일 개월 만에 왔는데, 일 개월이 조금 넘었다. 그래도 너를 알아본다. 어, 어, 이거, 어, 주, 주, 줄이 너무 짧아.
어디 갔어?
음, 음, 어. 음, 처음에는 몰라보더니 생각이 났나 보다. 음, 지금 비가 와고 젖어가지고 좀 안 좋다. 그지?
응.
응, 음,
응, 할아버지.
음. 아이고, 이제 좀 안정이 됐나? <laughs> 야,
아, 누구야?
어, 음.
할머니.
이 구름이는 저희 집에서 나서 젖댈쯤 될 때, 젖댈 즈음에 우리 손녀가 데려가서 한 이 개월 길렀습니다. 이 개월 기르고 나서 아파트에서 계속 기를 수 없으니까 이쪽으로 입양을 시켰는데, 지금 약 한 달 조금 지나서 찾아왔는데 우리 손녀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와, 예, 참, 음, 기특합니다.
오이.
응. 야, 어, 어때 기분이?
좋아.
좋아? 그래도 너를 기억하니까 다행이다. 잉? 음. 이게 지금 비가 와가지고 젖어가지고 그러는데 비만 안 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 예. 몸이 다 젖었지?
응. 이제 방울도 달아올래.
어, 딸랑딸랑 하라고 아마 그런 것 같아. 음. 어. 음.
물티슈 없어?
어. 음. 아, 잘 먹는다. 그 뭐야?
건빵.
어, 건빵.
하나도 뺏기지 않을 거야.
음, 야, 배가 고팠나 보다.
주인 밥은 안 주나?
그래서 밥을 안 주나 어쩌나 모르겠다. 물어봐야 되겠다. 밥 안 줄 리가 없지.
그냥 할아버지 집보다 좋네.
할아버지 집보다 더 좋아? 그래, 여기 잔디도 있고 더 좋다, 집이.
건빵 더 줘봐.
응, 알았어.
니 지금 하나도 안 뺏길 거야.
응, 응,
지금 구름이 하나도 안 뺏길 거야, 지금.
응, 응. 밥을 좀 많이 주라고 얘기해야 되겠다. 그지?
얼마나 뜯기지는 거야?
음.
하나도 안 뺏길 거야, 이 수가 있네.
어, 뭐, 그러... 근데 그 스님네 강아지만 닮은 것 같아.
응, 응,
여기는 안 닮은 것 같아.
응. 어때, 만나보니까?
귀여워.
응, 응,
구름이가 얼마나 돼지인데.
응, 응.
그래서 우리 집에 있을 때 이름이 구름돼지였지.
<laughs> 응.
구름에 사는 돼지여서 구름돼지였지. 야, 터졌어.
야, 막 이게 너 너를 무진장 좋아한다. 어? 예. 유림이를 다, 기- 다 기억하고 있고, 뭐?
나도 좋아.
아이고야. 어, 널 만나니까 무진장 반가운, 반가운 것 같아. 어,
건빵.
어. 이제 그래 잘 있으라고 이- 이제 또 인사하고 가자.
응.
어, 음, 말해줘.
응.